1편 낭독 김지윤 1편 50편 1절로 10절 전능하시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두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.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이 빛을 비추셨도다. 우리 하나님이 오사 잠잠하지 아니하시니 그 앞에는 삼키는 불이 있고 그 사방에는 광풍이 불리로다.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을 판결하시려고 위 하늘과 아래 땅에 선포하여 이르시되, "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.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." 하시도다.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하리니, 하나님, 그는 심판장이시미로다. 셀라, 내 백성아 들을지어다. 내가 말하리라. 이스라엘아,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. 나는 하나님, 곧네 하나님 이로다. 나는 네 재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는 아니하리니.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으미로다. 내가 네 집에서 수소나 네 우리에서 순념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살림의 짐승들과 무산의 가축이 다내 것이며